그러면 어릴 때부터 주치의를 만나되 치과를 이렇게 계속적으로 방문해야 한다고 하셨는데 이건 어떤 의미일까요? 네.
애들은 충치가 잘 생기고 한번 생기면 진행이 좀 빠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영구치가 다 날 때까지는 지속적으로 주치 개념으로 어떤 특정 치과에 지속적으로 최소 6개월 한 번 정도는 방문해서 검진을 받는 게 좋아요.
네. 음, 음,
그리고 또 애들이 좀 부정교합이 걱정되는 애들이라면 이런 차단 교정 장치나 예방 교정 장치를 적절한 시기에 할 수가 있겠죠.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주치 개념으로 저는 주기적인 치과 방문을 이제 권유드리는 겁니다.
좋습니다. 성인이 다니는 일반 치과랑 어린이 치과의 차이점이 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어린이 치과는 이제 장비 자체가 저희가 치과 체어라고 하죠. 이제 치과 체어가 있는데 거기에 환자들이 눕는데 아이들은 이렇게 의자가 등받이가 내려갈 때 무서워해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침대식으로 이렇게 있어서 높낮이 조절만 되는 그런 체어를 일단 주로 쓰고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각종 인테리어 자체도 병원이다라기보다는 이제 뭐랄까 좀 놀이방 또는 어린이집 이런 느낌으로 올 때 인테리어를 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이렇게 체어에 누웠을 때 천장에 TV가 나오는 병원이 많아요.
어, 음,
그리고 엑스레이 찍을 때도 아이들 중에서 엑스레이실 자체에 들어가지 않는 친구들은 누워서 찍을 수 있게 이동식 저희 DSLR 카메라처럼 이렇게 잡고 찍어줄 수 있는 그런 장비도 있고요.
와, 어,
이제 입을 벌릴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다양한 장비들도 저희가 준비를 해서 어찌됐든 아이들이 가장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치과 갈 때 힘든 부분이 소리가 너무 커요. 막 머리가 막 울리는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원장님 말씀 들어보면 공포심을 줄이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이 장비의 소리도 없앨 수 있나요?
그 소리를 완전히 없애기는 어렵고요. 그 모터가 돌아가니까 모터 소리가 있고 이 장비가 입을 향하다 보니까 귀랑 가깝잖아요.
네. 뺑 하는 거. 네.
그래서 이걸 완전히 없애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물이나 침을 빨아들이는 이제 석션기 소리도 좀 있어서 완전히 없애기는 어렵기 때문에 소리를 좀 막아주려면 애들한테 헤드폰을 씌워서 이제 천장에 있는 TV 소리를 듣게 한다든지 아니면 그냥 다른 음악을 틀어주기도 하고요.
음,
그래서 그쪽으로 시선이나 청각을 좀 분산시키도록 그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어.